Welcome to 영어 서원 백운재. 영어 서원 백운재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English for the Soul. 지난 10여 년 이곳 샌프란시스코 미주 한국일보에 매주 한 차례씩 연재했던 칼럼인데요. 2013년 6월 중순 제 블로그에 등재된 칼럼의 제목은 Yoga of Wisdom, 지혜의 요가, 요가 수트라, 파탄잘리의 요가 수트라 그림이 실려 있네요. English for the Soul, Yoga of Wisdom, 지혜의 요가. O Arjuna, I am the sapidity in the water. I am the radiance in the sun and the moon, the sacred syllable Om in all the Vedas, the sound in the ether, and the manhood in man. 오 Arjuna여, 나는 물속의 맛이며 나는 해와 달 속의 빛남이요 모든 베다 경전 속의 거룩한 음절 옴이며 공간 속에서 울리는 소리이며 그리고 사람들 속의 사람다움이다. O Arjuna, I am the sapidity in the water. I am the radiance in the sun and the moon, the sacred syllable Om in all the Vedas, the sound in the ether, and the manhood in men.
지금 이 글이 읽혀지는 신문 지면은 종이와 잉크의 혼합입니다. 종이는 나무에서 옵니다. 나무는 해와 달의 빛 그리고 땅과 물의 영향으로 생겨나고 자라납니다. 물은 스스로 증발해 구름이 되었다가 다시 물로 되돌아온 물은 물이다 의 그 물이죠. 나무가 펄프가 되고 펄프가 종이가 되어 지금 이 글이 쓰여진 신문 지면이 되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수고를 거쳐 이제 우리 앞에 놓인 이 신문 지면, 이 지면 한 장 속에 전 우주를 볼 수 있으면 시인의 경지라 할 수 있습니다. 나아가 이 지면 한 장 속에서 하나님의 실존을 감지할 수 있다면 그건 가히 성자의 경지라 하겠죠. 거룩한 사람 성인, 그는 다만 세상을 있는 그대로 바르게 보는 사람일 뿐입니다. 그러길래 종이 한 장 속에 하나님과 전 우주를 보는 거죠. 인도의 성전 바가바드 기타의 하나님 크리슈나는 말합니다. 친절하고 자상하게 제자 아르주나가 알아들을 때까지 은근과 끈기로 전합니다. 물맛 속에 내가 있고 해와 달 속의 빛이 바로 나이며 모든 경전의 단음절 옴이 바로 내 소리요 공간 속 그 소리도 바로 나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왜 사람다운가? 바로 그 사람다움, manhood, 곧 나의 현현이라 전합니다. O Arjuna, I am the sapidity in the water. I am the radiance in the sun and the moon, the sacred syllable Om in all the Vedas, the sound in ether, and the manhood in men. 오 아르주나여, 나는 물속의 그 물 맛이며 나는 해와 달 속의 그 빛남이요 모든 베다 경전 속의 거룩한 음절 옴이며 공간 속에서 울리는 소리이며 그리고 사람들 속의 사람다움이다.
바가바드 기타 7장은 비유 없이 곧바로 크리슈나가 누구인지를 밝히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과연 누구인가를 환하게 알리고 있는데요. 앞서 6장에 이르도록 거듭 가르친 바를 아직도 제대로 깨우치지 못한 제자 아르주나. 이젠 곧바로 핵심을 찔러 지혜의 요가로 이끄십니다. 아르주나여, 마음을 온전히 나에게 바치고 나만 의지하면서 명상을 수행하라. 그러면 그대는 나를 완전히 알고 나와 하나가 될 것이다. 털끝만한 의심도 남지 않으리라. 지혜의 요가 7장은 그렇게 시작합니다. 이어지는데요. 아르주나여, 나에게서 분리되어 존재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구슬이 실에 꿰어 있듯이 온 우주 만물이 나와 연결되어 있다. 7절 그리고 8절로 이어지는 말씀이 바로 오늘의 인용문, 지문인 것이죠. O Arjuna, I am the sapidity in the water. I am the radiance in the sun and the moon, the sacred syllable Om in all the Vedas, the sound in the ether, and the manhood in men. 오 아르주나여, 나는 물속의 그 물 맛이며 나는 해와 달 속의 그 빛남이요 모든 베다 경전 속의 거룩한 음절 옴이며 공간 속에서 들리는 울리는 소리이며 그리고 사람들 속의 그 사람다움이다. 이게 바로 인간을 자유롭게 하는 진리의 정체가 아니고 무엇겠습니까? 구속과 공포로부터의 자유, 그건 바로 내가 하나님 안에 있고 그분이 내 안에 계시다는 거룩한 은총의 신인합일, 바로 그겁니다.
물속의 맛에 들어 계시듯 나의 나다움 속에도 은밀하게 들어 계신 이가 바로 하나님이라는 걸 깨닫는 순간, 바로 그 찰나 홀연 자유가 늘 내 안에도 있었음을 알아차리게 된답니다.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래서 크리슈나는 제자에게 미리 경고합니다. 수천 명 중에서 한 명 정도가 영혼의 완성을 위해 노력한다. 하지만 그들 중에서도 아주 몇몇 사람만이 목표에 도달하여 나를 깨닫는다. 바가바드 기타 7장 지혜의 요가, 늘 되돌아오게 되는 고향입니다. 가도 가도 그 자리, 와도 와도 떠난 그 자리, 행행 본처에 지지발처라. 오랜만에 해보는 소리입니다. 하지만 늘 맞는 말입니다. 옴. 그렇게 2011년 4월 26일 지혜의 요가, Yoga of Wisdom, 한마디로 God realization is self-realization. 하나님을 실현하는 것이 바로 참된 자아 실현이다. 그렇게 가르치는 인도의 성전 바가바드 기타. 이미 오래전에 그 핵심 내용들을 정리해서 영문과 우리말로 올렸던 것이죠. 그렇게 지혜의 요가, English for the Soul, 이어지는 것이죠. 옴. Cheers.